자, 1층, 2층, 3층 소리 질러! 좋습니다. 네. 자, 요거는 좀 다른 거예요. 요건 곰탕이거든요. 곰탕 국물 한번 마시고 다음 무대 소개하겠습니다. 이제는 좀 분위기를 잡고 가겠습니다.
우리 동원군 참 너무나도 귀엽죠? 잘생겼다 정동원 소리를 질러라, 예, 이렇게 말씀하시면서요. 정말 대단합니다. 저런 팬들의 함성 소리를 듣고 우리 동원군이 힘이 나죠. 정말 대단하고 오늘도 동원군의 노래와 따뜻한 마음의 힘을 우리 팬들은 얻고 있습니다. 데뷔 이후에 기쁠 때나 힘들 때나 우리 동원군 노래 들으면서 지내고 있죠. 여러분은 저의 기운이고 기분입니다. 사랑합니다 우주청동원이라는 우리 동원군 메시지처럼요. 언제나 우리 팬들도 동원군의 힘이 되어줄 겁니다. 앞으로도 동원군이 꿈꾸는 모든 길은 응원할 것이고요. 좋은 날들이 영원히 이어지길 바랍니다. 자, 함성 소리를 듣고 얼마나 행복해하는 모습 우리 동원군 보이십니까? 역시는 역시 가수 정동원 남은 콘서트도 대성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